31살 골조 대마팀장의 vlog.
vlog.
선풍기 체크 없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자, 4시 48분 집에서 출발. 일찍 일어나는 새는 그냥 피곤합니다. 집에서 현장 2분 컷. 아침에 3, 4시에 기상할 때도 있습니다. 전 고등학교 때 하루 평균 18시간 정도 취침을 했었기 때문에 평생 잘 수면 고등학교 때 다 잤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마음 편합니다. 자, 그럼 현장으로 같이 들어가 보시죠. 제가 하는 일은 골조, 전기 골조입니다. 전기 골조이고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던 글인데 전기 현장직은 직영과 대마팀으로 나뉩니다. 직영이라고 하면 지하 땅 파기 메쉬 접지 작업부터 주차장 그리고 기준층과 옥탑까지 들어가는 모든 전기 작업을 말합니다. 대마팀이라고 하면 직영에서 할 수 있는 여러가지 작업들 중 하나의 작업만을 고립시켜 그 작업 한 가지만 전문적으로 치고 나가는 숙련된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쉽게 예로 들어서 직영일에서 골조일을 8명에서 끝나는 일이 대마팀을 부르게 되면 4명, 5명으로 정리를 하기 때문에 직영에서 대마팀을 불러서 인건비를 줄이는 것입니다. 장점과 단점으로 분류하자면 직영일은 일이 고되지 않고 산수적 계산이 많습니다. 대마팀은 일이 고되지만 산수적 계산이 적습니다. 팀장 제외입니다. 직영일은 소장까지 가려면 기간이 오래 걸리되 관절을 지킵니다. 대마팀은 팀장까지 가려면 비교적 소장보다 짧게 걸리되 관절이 상합니다. 참고로 저는 23살에 무릎 양쪽 염좌, 허리 디스크 진단 받았었고 현재 헬스로 재활치료를 마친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하면 철근보다 더 빨리 내려갑니다.
머릿속에서 직영일과 대마팀을 본질적으로 구분하셨다면 아주 별개라고 생각하시고 직영에서 내공을 습득하고 소장으로 갈 건지 대마일에서 내공을 습득하고 팀장으로 갈 건지를 정하시면 됩니다. 10년 동안 일해오면서 관리직으로 빨리 갈 수 있는 어디까지나 저의 피셜입니다. 소장이 꿈이라 하시면 잘하는 소장 밑에서 현장 2개는 완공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팀장이 꿈이라고 하시면 여러 군데 다니시면서 팀장들마다 엑기스만 뽑으셔도 됩니다. 참고로 제 얘기입니다. 저는 작업마다 어느 팀장의 엑기스인지 다 기억합니다. 엑기스만 뽑아 먹었단 소리죠. 직영일은 분야가 많기 때문에 한 군데서 진득하게 배우셔야 하고, 대마라는 건 물량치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굳이 한 군데 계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이와 비전 있는 분야를 궁금하실 텐데 이것도 제 피셜입니다. 일이 고된 곳이 곧 비전이고 그렇기 때문에 페이가 셉니다. 그게 대마팀이겠죠. 참고로 제 공사 금액은 한 평에 35,000원입니다. 34평이고 그럼 한 120만원 정도 되고 총 공사 금액은 1억 5천입니다. 그리고 6개월 공사고요. 그리고 같이 일하는 그 동업자 양반과 나눠 먹고 있습니다. 그래도 세 달 해서 월천씩 찍었습니다. 여기서 골조쟁이들 잘 참고하시면 좋은 게, 갱폼 작업 전에 저렇게 파이프랑 슬라브 박스랑 전부 다 세대마다 분배해서 올려놓으면 작업 다 끝나고 20, 30타씩 쥐어 던져가면 힘들어 할 일 없습니다.
야, 1위 갱폼 올리기 전에 미리 자재를 위에 적재해 놨습니다.
항상 힘든 일을 솔선수범하시는 우리 동업자 양반. 이 친구와 지금 3년째 같이 동업을 하고 있는데 3년째 느낀 점은 마음도 마음이지만 일의 캐파가 너무 많이 차이 나면 안 됩니다.
이 바닥에서 한 현장 이상 절대 동업을 같이 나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예를 들어 내가 60을 하고 동업자가 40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하루 이틀이지 일주일 한 달 쌓이면 금액적으로 절대 무시 못합니다. 다행히도 이 동업자 양반과 저는 일의 캐파가 정말 비슷합니다. 나이도 같고 가정환경도 비슷하고 성향도 비슷하고. 오빠야, 우리는 천생연분인 걸까? 한 세대 3명이서 2시간 정도 걸립니다. 우리 똥돼지 정균이 이 현장에서 골조 작업은 처음인데 현장 끝날 때까지도 계속 성장하고 있습니다. 정균아, 요새 널 보면 기분이 좋단다. 포항 갈 거지?
오늘 하루도 끝. 자기 오빠 쉬면 안 돼?
헬창 여친 덕분에 오늘도 무사히 헬스장을 가는 길입니다. 현재는 심리적 부담을 줄여 주 3, 4회 채우면 잘했다고 생각하고 퇴근하고 바로 헬스 갔다가 운동이 끝난 후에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말 그대로 몸이 최대 자산이기 때문에 무게 증량이 목표가 아니고 코어 강화가 주 목표입니다. 그래서 저는 며칠을 가든 가는 날에는 주로 데드리프트를 하는 편입니다. 시간 분배라 할 것 없이 술 약속 없는 날은 그냥 퇴근하고 헬스까지가 일의 연장선상이라고 생각하고 가서 정해진 규율대로 하고 오는 게 끝입니다. 최근에 흑자가 와닿는 명언을 하더군요. 동기부여를 찾지 말고 정해진 규율대로 그냥 해라 라고. 그냥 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레기 브이로그였습니다. 다음에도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